안녕하세요. Lawpid 법률사무소의 하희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징계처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억울하게 징계를 받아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됐던 한국조폐공사 징계처분 무효 확인 소송 사례를 통해 징계처분이 어떠한 경우에 무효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부터 간단히 살펴볼까요? 한국조폐공사 직원 A씨는 차세대 전자여권 관련 설비 도입 프로젝트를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감사원 감사를 받는 과정에서 A씨에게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징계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첫째, 장비 설치와 관련해서 다른 부서와 협의 없이 독단적으로 결정했다는 것. 둘째, 변경계약 체결을 부당하게 요청했다는 거예요. 결국 A씨는 정직 일 개월이라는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A씨는 징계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법원은 A씨의 주장을 받아들였을까요? 네, 법원은 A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이랬습니다. 첫 번째 징계 사유, 즉 독단적인 결정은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술 협의 결과서, 참석자들의 진술, 관련 문건들을 꼼꼼히 살펴본 결과 A씨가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했다는 증거가 없었던 거죠. 두 번째 징계 사유, 변경계약 체결 부당 요청 역시 한국조폐공사의 내부 사정을 고려한 업무 처리였다고 봤습니다. A씨가 상급자에게 보고하고 내부 결재 과정을 거쳐서 진행한 일이었거든요. 결국 법원은 징계 사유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징계 처분은 무효다라고 판결하면서 정직 기간 동안 받지 못한 미지급 임금까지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판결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몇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징계 처분의 정당성 입증 책임은 회사에게 있다는 겁니다. 회사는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는 것을 명확하게 증명해야 합니다. 둘째, 징계 사유는 명확하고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애매모호한 이유나 주관적인 판단으로는 징계할 수 없습니다. 징계 사유는 구체적으로 특정되고 증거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셋째, 징계 절차는 공정해야 합니다. 징계 대상자에게 충분한 소명 기회를 제공해야 하고 공정한 절차를 거쳐서 징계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징계권은 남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징계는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사회 통념과 상식에 맞게 행사되어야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